네, 뭐 일단 뭐 이렇게 이제 메모장에서 어, 내가 원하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텍스트 되어 있으니까 모든 파일 해주면 예, 이 다시 삼 날짜 부분 있죠. 예, 열기하면 예, 뭐 내용이 쭉 나오는데 음, 아무래도 이제 이게 지금 보면은 다다닥 붙어 있어 가지고 보기가 무척 힘들죠. 어, 저희는 뭐 이렇게 메모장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좀 나눠줘야 되는데 예, 다다닥 붙어 있네요. 예제들이 이렇게 뭐 나눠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뭐 에이트 플러스 이용해서 보면 예, 깔끔하게 지금 내용이 나오죠. 우선 이제 이 내용을 보면은 뭐 우리가 아까 날짜 얻기 내용이 어, 포함되어 있는 건데 이걸 한번 어, 한플로를 구동해주고 한플로 웹서버를 구동해주고 그 이 파일을 예제를 옮긴 다음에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우리가 볼 때 뭐 이천십일 년 이렇게 나왔었죠. 지금 이천십사 년이니까 이공일사 뭐 이렇게 내용이 나오겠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음, 일단 뭐 한플로가 설치되어 있는 곳 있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어, 예제를 할까요? 그래서 뭐 새 폴더를 만들어서 exam, exam 여기 안에, 어, 요 파일을 옮겨 놓습니다. 예, 그대로 뭐 이렇게 복사해서 놓고 요즘 한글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 간단하게 뭐, 어, 데이트라고 할까요? 뭐 데이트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해서, 어, 일단 한플로를 구동시켜 줘야 되죠. 그러니까 한플로 요거를 예, 엔터 쳐서 예, 실행해서 해주면 예, 한플로가 예, 예, 구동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구동이 되고 자동 실행되어 있기 때문에 아, 굳이 뭐 따로 이렇게 뭐 시작 버튼을 눌러줄 필요는 없고요. 자, 이제 구동된 상태에서 저희가 구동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 뭐 새로 고침하면 음, 어, 예, 뭐 지금 내용이 나오죠. 자, 근데 저희가 지금 우리가 지금 했던 게 아, 마이웹이 루트랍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여기 뭐 주소가 있고 슬래시 돼 있죠. 슬래시가 루트입니다. 여기가 루트라는 거죠. 루트 안에 지금 현재 이거 불러드리는 게 이 파일이에요. 이 파일. 이 파일 한번 에이트 플러스 열어서 확인해 보면은 뭐 쭉 나오죠. 어, 쭉 보면은 뭐 한플로팀 닷컴 해서 지금 아까 여기 있는 내용 예, 그대로 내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에. 음. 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exam까지 내려왔어요. exam이니까 어, exam exam 슬래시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가 데이트 점 에이치티엠엘 했죠? 예, 요거 복사해서 이름만 복사해서 아니면 뭐 직접 치시면 되는데, 예, 저는 예, 해서 엔터 치면은 이 내용이 나오죠. 자, 자, 어떤 결과가 내용이 나왔는데 어떻게 나왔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론 이 예제를 이제 불러드려도 되죠.
어, 보면은 반드시 그 첫 시간에 얘기했지만, 아, 이 문서가 한플로 문서, 한플로 웹 프로그래밍 문서다라는 걸 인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내용 있죠. 예, 주석 처리되어 있는 at 한플로라는 이 형식을 반드시 문서의 맨 위에 어, 어떠한 라인이라든가 어떠한 공백도 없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그런 다음에 기본적인 에이치티엠엘 구성되어 있고요. 어, 보면은 여기 지금 현재 명령어 있죠. 기본 날짜라고 되어 있고요. 날짜 얻기에 대해서 날짜 함수 넣어주니까 현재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 뭐 열 시, 지금 오전이죠. 오전 열 시 십이 분 뭐 이십사 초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죠. 뭐 새로 고침하면 당연히 어, 뭐 초 정도, 분초 정도는 바뀌겠죠. 자, 새로 고침하면, 아니, 십삼 분 됐네요. 예, 계속 뭐 초를 초 바뀌는 거 알 수 있죠. 예. 자, 기본적인 그 내용이 나와 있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봤던 연, 월, 일, 그리고 시, 분, 초 내용들, 그리고 이제 날짜 정보 이렇게 나오고요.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 그리고 시간 정보 열 시 십삼 분 삼십삼 초다. 뭐 초는 계속 바뀌니까, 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요 내용이 이제 날짜 정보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꼭 뭐 이그잼이라 아니라 뭐 본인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지정되는데 편할 대로 뭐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봐야 될 게, 음, 이 다시 사에 이제 파일 폴더 정보 가지고 있었죠. 예, 아까 요거 요 내용이죠. 음, 파일 폴더 이 다시 사 번이 요 내용이죠. 자, 기본적인 거는 사실 이제 보시면 되겠고, 중요한 건 이제 물론 다음 시간에 또 하겠지만 반복문 내용인데 요거에 가장 어렵죠. 요런 걸 한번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죠. 요거 복사해서, 어, 하셔도 되고, 음, 이렇게 복사해서, 어, 이 다시 사 돼 있는데 그냥 우리 저는 이렇게, 어, 어허, 이거 바로 열었네요. 자, 닫아버리고, 음, 기니까 치기 힘드니까 이 다시 사 이렇게 간단하게 줄여서 쓰겠습니다. 자, 해서 그 내용에서 이제 마찬가지, 어, 세 탭이죠. 아까 요거는 했던 거고요. 요 뒤에 뭐 데이트 지우고, 예, 데이트 지우고, 예. 자, 이렇게 하니까 뭐가 나왔죠. 뭐가 나오는데, 자, 보면은, 음, 어, 이렇게 하니까, 아, 대상 폴더 지정되어 있죠. 예, 지정되어 있으니까 admin. 어, 자, 아, 소스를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보면은 아까 설명드린 내용 전 뭐 똑같은 건데 일단 한플로 돼 있고요. 요 위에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이죠, 중요한 건. 이제 위치 정보가 디비어드민 했어요. 디비어드민. 그래서 이제, 어, 현재 지금 어, 디비어드민 없잖아요. 근데 여기 위에 디비어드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치를 찾아서 자기가 지정을 해주니까, 어, 디비어드민 찾아서 그 내용에 있는 정보를 이제 불러드리는 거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나오죠. 그래서, 어, 내용을 보니까, 어, 여기 내용이, 음, 여기 지금 보면은 폴더가 이렇게 내용이, 아이고, 나오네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아, 그러면 우리가 폴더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음, 새 폴더에서, 어, 뭐 도레미라고 할까요? 도레미, 아, 도레미죠. 도레미에서 폴더 만들어주고, 새로 고침하면 당연히 폴더가 몇 개죠? 하나, 둘, 여섯 개죠. 다섯 개가 아니라. 그래서 새로 고침하면은, 자, 보면, 아, 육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뭐가 있다? 도레미라는 폴더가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 파일도 그렇게 하면 되겠죠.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음, 뭐, 어디 이미지 파일을 하나 복사해 볼까요? 이미지 파일 하나를 넣었습니다. 이미지. 그러면 당연히 현재 여덟 개인데 새로 고치면 몇 개? 아홉 개가 되죠. 자, 새로 고치면 예, 구가 됐습니다. 그 콜 제이피지라는 파일이 있나요? 콜 여기 있네요. 그렇죠? 예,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내용 보면 음, 즉 뭐다? 아, 기본 목록이라는 거죠. 목록이죠. 목록을 해서 현 경로 파일 위치 정보를 넣어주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가 생긴다? 폴더 파일 생기고 거기에 대한 사이즈가 몇 개다, 최대값 몇 개. 사실 사이즈는 굳이 뭐 사용할 일이 별로 없는데 최대값은 많이 사용하죠. 왜냐면 카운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니까 영부터 뭐 이렇게 해서 되는 거죠. 근데 하나 이제 우리가 어, 확인을 해볼까요? 음, 이 내용이 있는데 지금 일로 해서 한 개씩 올라왔죠. 한 개씩. 그렇죠. 요거 우리 이로 바꿔볼까요? 예, 카운트 이로 해보자. 아, 이 말고 일단 시작값이 영인데 영을 빼고 삼부터 해볼까요? 삼부터 해보죠. 삼부터 해서 우리가 새로 고침하면 예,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나오죠. 어, 원래 이제 어, 몇 개, 여섯 개 나와야 되는데 왜? 삼이니까 영, 일, 이 빼고 삼, 사, 오 해서 세 개 첨자가 나오는 거죠. 이 내용이 나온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어, 마찬가지 뭐 영부터 해서 어, 최대값을 보면 우리가 일이 아니라 어, 두 칸씩 올라가자. 그럼 내용이 다르게 나오겠죠. 어, 두 칸씩나. 그래서 새로 고침을 음, 한번 해보면 예, 그 다르게 나오죠. 도레미에서 어, 어떻게 나온 거죠? 원래는 처음에 어, 이걸 좀 이렇게 해볼까요? 원래대로 바꿔놓고, 자, 요거 새로 고침하고 어, 이 내용이 나왔죠. 그리고 요걸 하나 복사해서 다시 넣어서 하되 어, 우리는 이십 카운트에서 저장한 다음에 그래서 자, 엔터하면 자, 데이터 도레미 세 개 나오죠. 자, 이건 몇 개 나왔죠? 여섯 개 하나. 근데 데이터 나오고 도레미 나오고 지금 디비인프가 안 나왔죠. 음. 이렇게 내용이 다르게 나온다는 거. 예, 그렇죠? 카운터가 이십 했으니까. 예. 자, 이렇게 뭐 바꿔 소스를 어, 바꿔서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아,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음, 이 내용도 마찬가지고. 자, 우리가 요거 한번 바꿔볼까요? 지금 요거 어, 비알 태그로, 비알 태그로 바꿔서 출력을 하면, 어, 이건 지워야 되죠. 비알 태그로 해서 이렇게 새로 고침하면은 자, 폴더가 이렇게, 어, 하나 더 넣을까요? 음, 여기다가 비알을 넣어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좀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어, 첨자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넣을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같이 찍으면 안 되죠. 요건 빼고, 자, 이렇게 첨자를 넣어주면, 자, 그 영 번째 부분이죠. 첫 시작 영일 때 데이터, 일일 때 디비컨피그, 이에 뭐 도레미연 시로 나온다는 거죠. 만약에 이걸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건 변수죠. 변수로 치환되니까 당연히 똑같은 게 두 개 나오죠. 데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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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빼고 이제 저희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아, 그 반복문에 사용하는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 이렇게, 이렇게, 어, 보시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뭐 어떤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은 에러 캡, 어, syntax error, 이제 문, 그 구문의 에러라고 내용이 나오고요. 만약에 좀 심각한 에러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어, 서버에서는 연산 처리를 하다 보니까 그 연산 처리가, 어, 신, 어, 굉장히 뭐 어떤 무한 루프를 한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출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제외하고는 뭐 구문 에러가 나오니까 그 내용도 참고하셔가지고 나중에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아, 이렇게 내용이 바뀐다. 파일도 마찬가지죠. 파일도 마찬가지. 보통 비알 태그를 넣어서 할까요? 음, 비알 태그를 꼭 뭐 여기 뒤에 넣을 필요 없고 여기는 앞에 넣어도 되죠. 비알 이렇게 넣고 태그 넣어주고, 어, 이 내용을 복사해서 여기다 좀 넣어주고요. 우리가, 어, 요거 변수 없어버리고, 자, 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마찬가지 이제 파일 리스트도 이렇게 내용이 쭉 나오죠. 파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내용이 나오죠. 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 보시면서 소스 내용을 바꾸거나 어떤 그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이 다시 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게 우리 이 다시 오죠. 오를 마찬가지로 뭐 소스를 옮겨서, 음, 어디다 옮길까요? 음, 이게 재미죠? 어, 이 다시 오니까 클릭해서, 예, 파일 복사한 다음에 이름이 기니까 간단히 줄여서 이 다시 오로 하죠. 자, 이 다시 복사해서, 어, 내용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음, 오만 바꾸면 되네요. 오 해서 엔터 치면, 자, 어떤 뭐 내용이 나와 있죠. 음, 뭐 이렇게 쭉 내용이 있는데, 음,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음, 합니다라고 나와 있는데, 아, 사이즈가 육백이라서 그런가 보네요. 좀 크게 줘볼까요? 어, 그쵸. 변수 일의 어떤 값이 나오죠. 지금 현재 보면은, 어, 변수 일이 이 내용인데, 이 내용에 대해서 자, 일부 문자열 가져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아까 변수 일 요거죠. 변수 일에 대해서 뭐, 어, 칠 바이트, 시작점 칠 바이트 지나서 열한 개를 가지고 와라. 그 내용을 찍어 오는 거죠. 그래서 쉽게 할 요 부분만 가지고 온 거죠. 마찬가지 제가 좀 바꿔볼까요? 뭐 십칠부터 가져와라. 어, 십칠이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어우, 내용이 안 가져오네요. 어, 참, 아, 참. 여기 물음표가 나오는 거는 지금 바이트가 한글이 이 바이트인데 이게 쪼개진 겁니다. 아, 그렇죠? 십육으로 하죠. 음, 십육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자, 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어, 계산해 보시면 될 겁니다. 일부터 십육이니까, 어, 이부터 해볼까요? 음, 너무, 어, 계산을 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부터 해서 열 개만 가져오죠. 열 개만. 그러니까 이부터면 어디, 여부터죠. 예, 누자 빼주고 구나부터 시작하겠죠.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쵸. 구나부터 하죠. 쉽게. 뭐. 자, 이렇게 일부 문자열 가져올 때 사용하는 명령. 기본, 자, 기본 at, 그다음에 일부 문자열, 그리고 일부 문자 뭐 가져오기 변수, 변수명. 뭐 변수명 바꾸고 싶다. 뭐 이 하면 당연히 여기서 가져오는 거니까 여기서 가면 되죠. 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뭐 따로 변수를 따로 두고 싶다 하면 복사해서, 자, 뭐 이렇게 변수 일, 이로 나올 수도 있겠죠. 일 해서 뭐 내용 바꾸고, 음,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자, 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가 되는데 일로 바꿔볼까요? 일에서 내가 이에서 가져오니까, 어, 이게 얼마죠? 이, 사, 육, 팔, 구죠. 예, 구니까 그래서 구부터 할까요? 음, 십부터 열 개 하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 음. 어, 참, 십이 아니 구죠. 아, 예, 구부터 해서 가지고 오면, 예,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해서 여기도 지금 한글이 깨지죠. 십일까지 가져와야 되죠. 예, 짝수 다 계산해서, 예, 그 마까지 가져오죠. 음, 만약 르고까지 하면 사 더 가져와야 되니까, 어, 십오로 하면 다 가져오겠네요.
자, 자, 마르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 다시 오는 이제 그 보시다시피 일부 문자열을 어떤 변수에 대해서 일부 문자열만 가지고 와서 출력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챕터 이의 이제 마지막이죠. 어, 이 다시 육에 이제 공백, 음, 그 공백 빼기, 뭐 왼쪽 공백 빼기, 오른쪽 공백 빼기 그런 내용 한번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내용이네요. 자, 그래서 공백 지우기 또 공백 빼기죠. 어, 이 내용을 일단 이 다시 육으로 하고요. 복사해서 <clears throat> 어, 마찬가지죠. 아, 이걸 다 복사해야 되네. 복사해서 뭐 나중에 확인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자, 육 딱 누르면 자, 내용이 나와 있죠. 자, 보면은 지금 이게 텍스트 부분인데 우리가 예제를 다시 확인해 보면은 뭐 위아래 여기 보면 이제 한플로 문서 삽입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주석을 넣어놨어요. 사실 이제 뭐 위아래는 별 볼 필요 없이 요 내용만, 요 사이만 내용을 보시면 어, 이게 이제 주 이제 한플로 어, 프로그램에 대한 소스 내용들이니까 어, 그 내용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지금 공백 테스트에서 지금 내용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들어가 있죠. 예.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공백을 이제 찍으니까 텍스트 input type으로 해서 제가 확인을 한 겁니다. input type에서 이제 보면 이렇게 이제 뒤에 보면, 예, 보이시죠? 이렇게 이 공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본 공백 빼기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공백이면 앞뒤 다 빠지는 거죠. 좌우의 공백이 다 지워지니까 지금 요 좌는 없죠. 우측도 없죠. 지금 안 가죠, 커서가. 그리고 이제 왼쪽은 어, 왼쪽 공백 빼니까 없고 오른쪽은 어떻게 있다? 어, 남아있죠. 여기. 음. 그리고 이제 오른쪽 공백은 안 뺐으니까 그대, 어, 오른쪽 공백을 뺐기 때문에 왼쪽 공백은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어, 공백이 지금 보이고 보이는 것처럼 내용, 어, 여기 공백이 들어가 있죠. 예. 자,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어, 전체적으로 뭐 소스, 어, 그 예제를 살펴봤는데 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요. 음, 어쩔 수 없는 게 특별한 건 아니고, 어, 이 동영상을 다시 한번 더 보시고, 그리고 직접 소스 있으시니까 뭐 소스 하다 잘못되면 예, 뭐 압축돼 있으니까 또 언-, 언제든지 다운받아서 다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뭐 이렇게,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게 기타 혹시 뭐 사용하시다가 좀, 아, 이거 뭐가 좀 이상하다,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은 어, 저희 한플로 카페가 있으니까요. 예, 뭐 여기 하셔도 되는데, 여기 지금 이게 이 홈페이지가 어, 그 이천십일 년 당시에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익스플로러만 지원이 돼요. 그래서 크롬이나 다른 브라우저에서 사용하기 좀 힘드실 거예요. 예, 접근이 안 되시기 때문에 저희 카페가 있습니다. 아니면 뭐 크롬을 사용하시는 분은 뭐 크롬 브라우저나 다른 브라우저를 어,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기 주소를 넣으면은 아마 이렇게 화, 어, 화면처럼 이렇게, 이렇게 내용이 바뀔 겁니다. 이동할 겁니다. 노 브라우저에서. 그래서 뭐 카페가 있으니까 뭐 네이버 있는 분 네이버 가셔야 되고, 다음도 카페 있으니까 가서 어, 특별히 뭐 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제나 내용은 다 공개돼 있으니까요. 어, 또 그리고 어, 기타 궁금한 점 있으면은 뭐 그런 뭐 그 큐 앤 에이 게시판이라든가 해서 글 남겨주시면 어, 제가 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뭐 정리를 좀 하자면은 뭐 크게 할 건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이제 오늘 배운 건, 아, 그 이제 뭐 줄바꿈이라든가 배열, 그리고 날짜, 그리고 위치 정보 통해서 이제 그 해당 디렉토리의 파일과 폴더 정보 불러오는 거, 그리고 이제 어 문자 부분 가져온다든가 이제 공백을 제거한다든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기타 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음 시간에는 해야 될 게, 예, 조건절입니다. 뭐 조건절. 그러니까 조건절이 얼마 되진 않는데 조건절과 선택문, 그리고 반복문까지. 그래서 찹 삼부터 해서 사, 오까지의 내용을 어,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한플로 투딤의 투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